이게 꺽지냐? 와. 오케이. 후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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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어, 대박. 와. 사이즈가 좋습니다. 와. 아. 네, 보내주겠습니다. 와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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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씨. 안 돼. 우와. 대물이다. 우와. 기록갱신이다, 기록갱신. 오. 대박. 와, 씨. 이게 꺽지냐? 우와.
우와. 어마어마하다, 어마어마. 우와. 머리 봐, 머리. 우와. 이뻐. 우와. 대박. 말이 안 나온다, 말이 안 나와. 우와. 말이 안 나오네, 진짜. 계측 한번 해보겠습니다. 계측. 이십사 정도 나왔습니다. 이십사. 와, 그렇게 커 보였는데 이십사밖에 안 되네. 음. 멀리 던져주고 공략하는 쪽으로 와주시면 됩니다. 오케이. 어우, 바로 나오죠. 어. 아, 바로 직공을 해도 되는데 직공하는 것보다는 좀 더 의심 많은 꺽지를 좀 더 수월하게 잡기 위해서는 조금 먼 쪽에 던져서 집 근처로 오게끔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 네. 가라.